귓가에 들리는 소문은 she's 뭔가 달라.
아, 귓가에 들리는 뭐야 가사가?
소문은 she's 뭔가 달라.
아, she is 뭔가 달라. 그러니까 she가 누구야?
저를
너잖아. 근데 뭔가 다른데 뭔가 달라 이렇게 약간 아무렇지 않고 있어.
아,
뭔가 달라 하면서 나를 뽐내야지.
네.
그런 게 전혀 없잖아. 이거 이즈나는 나에 대한 자신감을 뽐내는 노래인데 지금 약간 좀 표정이 전체적으로 좀 자신감이 느껴지진 않아.
네.
그러니까 좀 센치한 건 너네가 잡은 것 같아. 너무 웃지 않는 건. 근데 가사를 조금 더 표현을 해야 돼.
네.
뭔가 달란데 진짜 다른 게 없잖아.
네.
그냥 똑같잖아. 너도 남인들이랑 똑같아 보여. 그러면 누가 널 이렇게 쳐다보겠어? 달라야 쳐다볼 거 아니야.
네.
이도 가사 많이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네.